반갑습니다. EVAYOGA 에바입니다. 이번 영상은 바로 다이어트 무기라는 주제로 두 번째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오늘은 바로 다이어트 할 때 너무 배가 고파. 난 너무 뭐가 먹고 싶어. 뭔가 맛있는 게 먹고 싶은데 다이어트 중에 맛있는 게 먹을 게 크게 많지가 않죠. 그런데 이것만큼은 정말 배부르게 충분히 먹어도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. 바로 네 <laughs> 계란인데요. 이 계란을 그냥 삶아 먹으면 이게 맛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계란을 구워 먹습니다. 뭐 흡사 찜질방 계란과 비슷하게 정도는 됩니다. 이 아마 그렇게 하려면 오래 해야 하는데 저는 한 1시간 정도에 걸려서 만들거든요. 오늘 그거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. 아우 시끄러. 자, 네. <laughs> 일단 저는 압력밥솥으로 어, 구운 계란을 만들고요. 인터넷에 찾아보면 어, 전기밥솥으로 만드는 방법도 있겠지만 저는 압력밥솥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. 먼저 압력밥솥이 준비가 되셨다면 아, 재료부터 설명을 할까요? 재료는 그냥 간단하게 계란 한 판, 이거는 어, 스물네 개예요. 이 나라는 판으로 안 팔고 전부 팩으로 한 팩에 열두 개씩 팔아서 네, 두 팩을 준비했어요. 한 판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. 계란을 씻어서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물 팔백 밀리리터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<laughs> 참 안쓰럽죠. 이 그게 있잖아요. 이렇게 부채처럼 촥 펼쳐지고 이렇게 오므려지는 네, 그 채 산발랑 뭐라고 하나 아무튼 기억이 안 나는데 그게 이 나라에서 살려고 그러면 한국에서 사는 거에 가격이 세 배더라고요. 세 배. 그게 뭐라고 그게 너무 아까워갖고 그냥 뭐 이것도 쓸만하고 그냥 있길래 예, 이거를 사용하는데요. 이렇게 이제, 어, 물과 떨어져서 계란들이 있을 수 있게 이렇게 받쳐주는 채반, 산발이라나 뭐라 그러나 아무튼 이런 게 하나 필요합니다. 정말 방법은 너무나 쉽습니다. 일단 물을 팔백 밀리리터 넣고요. 그 다음에 채반에 받친 다음에 계란을 조심스럽게 넣어주겠습니다. 근데 이게 어쨌든 집에서 하는 거라 막, 어, 찜질방에서 찌는 달걀처럼 엄청나게 엄청나게 막 완전 갈색은 안 되는데요. 그 갈색이 되는 게 흰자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는 만큼 갈색의 색깔이 짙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마 약한 불로 좀 더 오래 하시면, 어, 좀 더 짙은 갈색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. 음, 그 이상 오래 하면은 아, 달걀이 좀 깨지더라고요. 안 그래도 뭐 이렇게 해도 좀 깨지기는 합니다만, 네.
어쨌든 이렇게 달걀을 다 넣으셨으면 뚜껑을 닫고 가스레인지에 올리겠습니다. 가스레인지에. 일단 치컥치컥 소리가 나기 전까지 센 불에 두겠습니다. 소리가 날 때까지 기다릴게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밥솥이 치컥치컥거리면 중불로 바꿉니다. 중불. 가스레인지가 꽂아갖고 빨간불이 나는데, 어, 꺼지면 안 돼. 자, 이렇게 중불. 여러분의 가스레인지는 좋겠죠? 저는 중고를 샀더니 빨간불이 나 엄청납니다. 어쨌든 중불로 바꾸고요. 앞으로 사십 분 타이머를 맞춰야 되겠어요. 사십 분을 네, 타이머 사십 분 후에 끄겠습니다. 자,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드디어 사십 분이 지나갔습니다. 자, 이제 멈춰. 알았어, 어떻게 하라고. 중단. 이제 꺼서 갖고 올게요. 자, 이제 수증기가 얼추 다 빠졌어요. 여러분, 이거 뜨거우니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. 네, 아시죠? <laughs> 예, 처음에는 이게 그냥 냅둬도 되는데 하, 지금이 굉장히 늦었거든요. 빨리 하고 자야 돼서 이렇게 뺐습니다. 열어볼게요. 오, 자, 이렇게 다 구워졌고요. 음, 저는 사실 굽다 보면 이렇게 몇 개 깨진 게 있긴 있어요. 그래서 음, 깨진 거를 먼저 먹습니다. 깨진 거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안 깨진 거는 이제 나중에 천천히 먹으면 더운 여름날에도 오 일까지, 어, 여, 아주 뜨거운 여름에는 오 일까지, 그리고 나머지는 일주일 정도 밖에다가 그냥 냅둬도 음, 특별히 상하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. 이게 냉장고에 들어가면 저는 맛이 없더라고요. 밖에 있는 게 훨씬 맛있어요. 그래서 한 오, 이렇게 여름날에는 오 일, 나머지 뭐 겨울, 봄, 가을 이런 때는, 어, 밖에서 일주일까지도 괜찮더라고요. 하지만 일주일까지 저희 집에는 안 있습니다. 저희 아들이 엄냠냠 <laughs> 저도 많이 먹거든요. 이 계란 칼로리 여러분 아시나요? 계란 칼로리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칠십에서 팔십 칼로리 맞죠? 계란 하나의 칼로리가 칠십에서 팔십 칼로리예요. 그런데 계란 흰자의 칼로리는 십오에서 십육 칼로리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러면 정말 내가 너무 배가 고파, 배가 고파, 난 먹, 뭐가 먹고 싶어, 맛있는 게 먹고 싶어, 왜 단백질 이런 거 땡기잖아요. 그럴 때 좀 맛있는 거 땡길 때 이렇게 계란 구운 거를 정말 열 개, 열두 개도 먹습니다. 그래봐야 백오십 칼로리, 그래봐야 이백 칼로리, 어? 뭐 이렇게 많이 먹어도, 예, 이백 칼로리가 안 되죠. 열 개, 열두 개를 먹어도 이백 칼로리도 안 돼요. 거기다가 도저히 나는 하, 이 맹맹한 걸 못 먹겠어, 뭔가 소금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, 어, 그 전, 저의 팁은 양반김 같은 거 있죠. 양반김, 도시락김 그런 거를 한 봉, 한 봉지에 오 그램에 한 삼십 칼로리 정도 한다더라고요. 그래서 계란 열 개, 계란 열 개, 그 다음에 봉지 하나 이렇게 먹으면 한 백팔십 칼로리. 그거 먹고 주스랑 같이 먹거나 물이랑 같이 먹으면 굉장히 포만감이 되게 좋고 맛도 되게 좋아요, 여러분. 맥반, 이 구운 계란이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즐겨 먹습니다. 배고플 때. 최대 열일곱 개까지 먹어봤습니다. <laughs> 계란 흰자를 한 자리에서. 네, 까고 싶은데요. 너무 뜨거울 것 같아가지고. 으, 어떡하지? 저는 뭔가 도구를 좀 갖고 와야 되겠어. <laughs> 자, 여기에다가 올려놓고 한번 까볼게요. 얼마나 잘 구워졌는지. 아, 뜨거워. 뜨거워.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, 빨리 찍고 잘라고. 자, 보이시나요? 되게 잘 구워졌어요. 색깔도 짙고, 네, 되게 맛있게 잘 구워졌는데 되게 조명 때문에 환하게 보이는데 완전히 갈색으로 되게 잘 구워졌어요. 이거를 잘 식혀서 맛있게 먹으시면 됩니다. 아참, 여러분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리 욕심나셔도 그냥 아무리 아까워도 노란자는, 노른자는 네, 그냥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버리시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아깝지만, 네, 칼로리가 굉장히 높잖아요, 노른자가. 그렇기 때문에 아, 뜨거. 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도 꼭 해서 드세요. 네, 되게 맛있습니다. 그럼 하, 저의 다이어트 팁! 배고플 때 저는 이런 걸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두 판도 구워 먹은 적 있어요. 물론 저희 아들과 같이 먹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배고플 때 굶지 마시고 이렇게 생활 속에서 먹으면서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도록 예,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. 앞으로도 저랑 같이 다이어트도 하고 요가 수련도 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<laughs> 눌러주시기 바랄게요. 나 이게 너무 웃겨요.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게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 <laughs> 나 이게 약간 이런 분이, 예, 어떻게 해야 돼요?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